아이고 싫어. 아이고 싫어.
안 돼! 빨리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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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너무 가까워. 아이고, 아이고 싫어. 발가락 봐라, 발가락. 아이고 싫어, 발가락.
야! 자, 해.
아이고 싫어라. 발가락에 힘을 왜 이렇게 막 주고 있어. 발톱 낀 것 봐라 이거. 발톱 낀. 아이고 싫어. 아이고 싫어.
아휴, 힘들다.
아이고. 아이고. 아이고.
아, 몇 개만, 몇 개냐? 두 개만 자르면 되겠구만. 아이고, 진짜 지 마음대로 말라고 그냥.
아이고 싫어. 아이고 싫어. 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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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지.
안 돼.
안 돼.
<laughs>
아이고 싫어라.
아이고 싫어 죽겠어 그냥.
발톱 어디 있어? 안 보여.
됐다.
이제 이쪽에. 어이구 싫어. <laughs> 싫어 죽으래 그러네.
그니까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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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
아이고, 몇 개만 하면 돼. 몇 개만. 아, 진짜.
아이고
안 돼.
아이고 싫어.
몇 개만 하면 돼. 몇 개만 하면 되구만 진짜 너.
난리
이거 알아.
엄청 싫어. 오늘따라 왜 이렇게 싫어하지?
그러니까 하지 마.
그만해야겠다.
아, 진짜.
<laughs> 진짜.
와.